아이고, 외출하는데 슬리퍼를 왜 신고 나가?
아, 정신이 어디 갔나.
아버님, 그건 집 슬리퍼예요. <laughs> 중요한 날이라더니 정신을 바깥에다 두고 왔네.
아니, 어떻게 또 리모컨을 냉장고에 넣어놔? 지난번에 안경을 세탁기에 넣었더니만.
에, 그럴 수도 있지.
집에서 보물찾기 좀 그만 시켜.
아, 내가 몇 번을 말해. 벗은 양말은 제자리 두라고 했지.
그냥 잠깐 벗어놓은 건데.
잠깐이 하루를 가고 이틀을 가고 집이 네 양말 창고냐? 이것도 냄새나기 시작했다니까.
아니, 티비 볼륨을 왜 또 오십까지 올려놔?
그냥 잘 안 들려서.
안 들리면 보청기를 찾아야지. 사람 사는 집이 아니라 시장이야. 윗집에서 항의 오기 전에 좀 낮춰.
장난 아니. 장보라고 맡긴 돈으로 과자만 사왔어?
그게 세일하길래.
왜 세일이면 다 사? 반찬은 누가 만들어? 나만 요리하냐고. 이건 또 뭐야? 젤리 다섯 봉.
당신 왜 또 휴지를 바지 주머니에 넣은 채로 돌렸어?
깜빡했지 뭐.
깜빡이 하루에 몇 번이야? 빨래가 눈처럼 돼버렸잖아. 이걸 내가 또 언제 다 떼?
아, 양말을 또 이렇게 뒤집어 벗어놨지. 몇 년을 말했는데도.
아이, 그냥 벗다 보니 그런 거지.
맨날 그런다고. 세탁기 돌릴 때마다 내가 뒤집어 까느라 손이 아파 죽겠어. 저 사람 해도 해도 끝이 없어 진짜. 아이고, 또 뒤집어. 좀 놔둬야 있지.
아, 안 타게 봐주는 거지 뭐.
그만 좀 만져. 내가 한다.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
아니, 전기포트 또 안 끄고 나갔지? 몇 번을 말해?
아, 나 금방 다시 올 줄 알고.
맨날 금방, 금방이 하루가 한 달이지. 이 사람은 해도 해도 끝이 없어, 진짜.
아니, 리모컨을 왜 냉장고 위에 올려놔? 도대체 왜?
아, 그게 잠깐 두고 까먹은 건데.
잠깐이 하루야. 하루가 일주일 되고 내가 찾느라 고생이지. 저 사람은 해도 해도 끝이 없어, 진짜. 전기세 폭탄 떨어졌어. 이건 백 퍼센트 당신 작품이지.
아니야, 나는 진짜 아무것도 안 켰어.
말도 안 돼. 전기장판도 뜨끈뜨끈하던데.
그거 네가 추워 보여서 켜준 거지.
아, 그래도 너무.
아, 이거 누가 시켰어?
난 절대 아니야.
나도 아니야. 나는 오늘 돈 한 푼도 안 썼어.
그럼 배달이 혼자 온 거야?
아니, 당신이 새벽에 시킨 거 아니야?
내가 왜 새벽에 치킨을 시켜?
그럼 치킨이 우리 집을 좋아.
당신 또 술이야?
아니, 그게 한 모금.
또 한 모금? 맨날 한 모금.
오늘은 진짜.
진짜는 무슨. 내려놔. 이걸 한 모금이라 그래? 됐어, 방 들어가. 여보, 이게 왜 냉장고에 들어있어?
아, 시원하면 발이 행복해.
행복? 당신 정신이 없어? 양말이랑 음식이랑 같이 두는 사람이 어딨어?
그냥.
당신은 세상에서 제일 붕어. 여보, 리모컨도 어디다 둔 거예요?
아, 아니, 내가 안 만졌어.
그럼 누가 숨겨놨어요?
진짜라니까.
더워 죽겠는데 왜 맨날 없어?
거기 있었네.
아, 대답 좀 해봐.
여보, 여보.
분명히 아침엔 대답했어.
그렇게 소리치면 더 안 듣지. 전원이 빠졌어.
어머, 그래서 안 들었구나.
이번엔 들키지 않을까.
어? 그거 먹는 거야?
고기 왜 이렇게 짜? 더군다나 다 식었어.
어? 아이고, 얘 봐라. 어?
아이고야, 조심조심.
안 돼, 안 돼. 내려가.
컵, 컵.
이리 와, 이리 와.
아유, 이놈.
아유.
아유, 결국 올라갔네.
오늘 좀 마셨다.
아니, 이 시간에 또 이렇게 들어와?
나 걱정은 했냐?
걱정. 화나서 잠도 못 잤지.
그래도 집에 오고 싶어서 달려왔지.
아이고, 지금 몇 시인 줄 알아?
아유,
정신 좀 차리고 다녀.
그러게 좀 늦었네.
내가 환장을 하겠네, 정말.
그래도 그렇지.
두 발 있으니 오긴.
아이고, 좀 조용히 좀 뛰라고 했지.
할아버지, 나 로봇 놀이 중이야.
로봇 이렇게 안 뛰어. 바닥이 울린다니까.
그냥 좀 놔둬. 애는 뛰어야지.
아, 이 집은 운동이라도.
아이고, 이거 소금 덩어리를 먹는 줄 알았다.
뭐가 그리 짜다 그래? 딱 맞구만.
맞긴 뭐가 맞아. 혀가 얼얼하다니까.
입맛 까다롭긴. 그냥 먹어.
아유, 이러다 혈압이 확.
아니, 이게 뭐야? 이걸 누가 산 거야?
당신이 좋다 해서 산 거잖아.
내가 언제?
난 그냥 보라 그랬지.
그럼 이건 왜 우리 집에 와 있는데?
당신 카드 긁었잖아.
그건 당신 찔러서 그런 거지. 아니, 이거 다 누가 처먹었어? 손 줄 거라니까.
당신이지. 난 이런 거 손도 안 댔다니까.
에이, 뻥치지 마. 당신이 밤마다 우적우적 하잖아.
내가 왜? 당신 입가에 부스러기 있던데.
그건 밥 먹다가 떨어진 거야. 괜히.
또 배터리 나갔네.
아, 진짜 성질나게 하네.
아니, 당신이 갈았어야지 왜 맨날 나보고 하래?
내가 왜? 리모컨은 당신 담당이잖아.
말은 또 잘하네. 이게 왜 또 안 켜져? 진짜 짜증나.
야, 또 너 끼웠지?
냄새 장난 아니다.
뭔 소리야? 이번엔 너잖아. 내 탓하지 마.
아, 진짜 사람 미치게 하네.
아님 말고.
어? 어? 잠깐, 뭐야?
고양이가 끼고 도망가네?
몇 번에 또 뒤집었네. 몇 번을 말해 내가 뒤집게야?
그냥 급해서.
급하면 다냐. 양말 하나도 못해. 내가 네 치사병이야?
다음엔 안 뒤집어.
아이고, 신발 좀 똑바로 넣으라니까 또 이래놨네. 내가 네 뒤치다꺼리꾼이야?
그냥 잠깐 벗어둔 거야.
잠깐이 뭔 잠깐이야. 하루 종일 이 모양이더라. 사람이 똑같아 똑같아.
놀려고 했지.
어? 리모컨을 냉장고 꼭대기에 숨겨놓으면 누가 찾냐?
어.
보물찾기야?
아니, 숨긴 건 아니고 그냥 잠깐.
잠깐, 당신 달력이 넘어가. 내가 찾다 늙어.
아니, 이미 늙...
입 닫아. 오늘은 내가 참아준다. 자.
아니, 내가 비우라 했지. 이 휴지통이 지금 무슨 산이야, 산. 아이고, 진짜 미치겠네.
여보, 나 잠깐 까먹.
까먹긴 누가 몰라. 집안일은 죄다 내가 하고. 에이, 손 좀 써라 좀.
아이고.
아까 또 냉장고 문벌컥 열어놨지? 전기값이 남아돌아.
아니, 잠깐 꺼낸다.
잠깐? 이게 네가 말하는 잠깐이야. 성에 끼겠다.
여보, 그 정도로.
뭐 음식 다 상하면 네가 돈 내줄 거야?
아유.
아니, 또 밥을 바닥에 흘렸어? 내가 하루에 바닥을 몇 번을 닦는 줄 알아? 손이 왜 이렇게 말도 안 들어? 맨날 이러니까 내가 허리가 휜다니까. 집에 사람이 둘인데 왜 나만 일하는 거 같냐고. 아유, 진짜 죽겠어 아주.
당신만 힘든 줄 아나. 나는
팔베개 좀 해달랬더니 또 아프다 소리야? 맨날 맨날 어깨 아파, 허리 아파, 팔 아파 난리잖아. 내가 살쪘다고 돌려까는 거야? 팔 하나 못 내주면서 맨날 징징대고 아프긴 뭐가 아파?
아니, 세탁기를 어떻게 돌리길래 속옷색이 싹 빠졌어? 색깔 구분도 못해? 흰 거랑 빨간 거랑 왜 같이 넣어? 내가 몇 번을 말해. 빨래는 아무렇게나 돌리는 게 아니라고. 이걸 또 내가 다시 사야 돼? 진짜 사람 미치게 하네 아주.
아니, 물티슈 있는데 왜 또 휴지로 닦아?
물티슈는 아까워.
이걸 언제까지 모아둘 건데?
언젠가 쓸 일이 생기지.
지금이 그 언젠가야.
아니, 도대체 젖은 수건을 침대 위에 왜 올려놔? 이불에 냄새 배면 누가 빨아? 내가 빨지. 맨날 말해도 말은 똑같아. 사람이 말을 하면 귓등으로도 안 들어.
안 생기면 어쩌.
아니, 내가 분명히 말했지. 파 사고 두부 사고 계란 사라고. 근데 이게 뭐야? 과자, 군고구마, 탄산음료. 이걸 장봤다고 갖고 와? 내가 애도 아니고 잔소리하게 만들고 있어 진짜. 이 많은 걸 필요한 걸 하나도 안 샀어?
무슨 맛?
봐라, 발 좀 맞춰. 리듬이 왜 이렇게 엉망이야?
응. 알았어, 알았어. 아, 이렇게.
아니, 그건 무슨 춤이야? 누가 그런 손을 흔들어?
이게 요새 스타일이라고. 젊은 감성.
내가 보여줄게.
그, 그걸 집에 왜?
내 스타일이다. 맡아봐.
아이고, 뭔 냄새를 이렇게 빵빵하게 뿌려.
이게 요즘 스타일이여.
이건 약간 이것도 별로요.
눈물 나는데? 그래도 네 냄새.
덮어. 추워 죽겠다니까.
내가 안 춥다니까 당신이 덮어.
아니, 내가 뜨거워. 당신이 덮으라니까.
나는 더 뜨거워. 당신이 얼음이요.
그냥 덮어 네가.
그냥 덮어 네가.
우리 둘 다 덮으면 되겠네.
아유.
내가 젊었을 땐 말이야. 한 번 달리기는 동네에서 제일 빨랐지.
에이, 그건 아니지. 그때 당신 뛰다가 자빠졌잖아.
그건 작전이었다니까.
작전은 무슨 작전? 맞박이 깨졌는데.
당신 이 밤에 또 삼겹살이야?
어, 당신도 먹을래?
몸 생각 좀 하라니까. 배고프면 샐러드를 먹어. 아이고, 당신 또 반대로 잡았어.
내가 맞게 잡은 거라니까. 이불 이상한 거지.
이불은 잘못 없어. 당신이 문제지.
그럼 당신이 해봐. 나는 모르겠어.
아이고, 왜 또 연기가 나지? 분명 새 거라 했는데.
그러게 내가 말했잖아. 싼 게 비지떡이라고.
다음부턴 당신 말 들을게.
준비됐지? 이번엔 내가 이긴다.
설마 이번에도 내가 져줄 수 없지.
음, 하하, 웃기시네.
어머, 이거 너무 빠른데?
하하, 몸이 안 따라가서 못하겠다.
나도 젊었을 땐 잘했는데.
어우, 너무 맵잖아.
한 입만 먹으려다 게 뭐야?
네가 추천했잖아.
아니, 네가 먹어보자고 했지.
다신 이런 도전 안 해.
이거 입으니까 좀 귀엽네.
네가 입은 거보단 내 패턴이 낫지.
그렇게 말하면 내가 섭섭하잖아.
이거 뭐야? 너무 강하다.
역시 표정 완전 웃기네.
아니, 짝이 왜 또 없어? 다 어디 갔어?
내가 알아. 당신이 맨날 한쪽씩 잃어버리잖아.
이거 줄무늬랑 꽃무늬 너무한 거 아니야?
신기만 하면 되지. 누가 양말 보나?
저 사람은 티비만 틀면 오 분 안에 자. 드라마도 시작도 안 했는데 벌써 코골아.
진짜요? 항상 이렇게요?
봐! 지금도 안 잔 척하는 거 좀 봐.
<laughs>
아니, 또시까지 씹어 먹는 거야?
아, 그게 더 고소해.
이걸 왜 먹어?
음.
이건 버리는 거야.
음, 버리면 아깝잖아.
그러다 이도 나가겠네.
아니, 세수건 사줬는데 또 이 낡은 걸 쓰네?
세수건은 너무 아깝잖아.
아깝긴 뭘 아까워. 쓰라고 산 거잖아.
아직 멀쩡해.
아낄 건 아껴, 인간아.
아니, 또 불 다 켜놓고 돌아다닌 거야?
아니, 금방 또 들어갈 건데 왜 꺼?
들어가든 말든 안 쓰면 끄는 거지.
켜놓으면 집이 화사하잖아.
닥쳐! 아니, 새 신발은 또 안 신는 거야?
비 오면 아깝잖아.
이건 더 이상 신발이 아니야. 유물이지.
유물?
그냥 신어. 아끼다 똥돼.
아니 배터리를 왜 또 빼놨어?
아껴 쓰려고 어디 뒀더라?
빼놔도 배터리는 달어.
분명 여기 두었는데.
아낄 걸 아끼라 인간아.
아니 휴지를 이렇게 조금만 뜯어서 쓰는 사람이 어딨어?
아껴 쓰면 좋은 거지.
이건 휴지로 닦는 게 아니라 그냥 손으로 닦는 거야.
조금씩 써야 오래 가잖아.
차라리 비데를 달자.
여보, 지금 치약을 가위로 자른 거야?
응, 안에 아직 많이 남았어.
됐어, 버리고 새 거 꺼내.
아낄 수 있는 건 아껴야지.
야, 지금 전쟁 났냐? 적당히 해라.
여보! 나 로또 일 등 됐어.
뭐? 진짜야? 어디 어디 봐봐.
아, 아직 확인 안 했는데.
지금 장난치는 거야?
<laughs> 이제 맞춰.